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책임에 대해서 이해하기 전에 어, 성행동, 성관계까지 가는 것들을 저는 좀 지양하는 차원의 교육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보호주의 관점의 성교육이라고도 해요. 그러니까 현대적 피임률이 압도적으로 떨어져요. 음, 계획적이지도 않고 장소도 협소하니까 콘돔이나 피임약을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서 내 집에서 뭐 호텔에서 이렇게 성인 돼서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냥 없이 어, 내가 주기 계산해봤는데 그냥 해도 될걸? 라던가 야한 동영상에서 봤는데 거긴 콘돔 쓰는 게 없으니까 그냥 밖에다 사정하면 되지 않아? 그러니까 성공률이 매우 떨어지는 질외사정법이나 자연주기법을 하니까 이제 임신 가능성도 무조건 낮다고 보기도 좀 어렵고. 그래서 저는 이런 현실을 고려했을 때 이 아이들이 이걸 다 알고 있지가 않잖아요. 그렇죠. 자기가 막상 상황에 처하면 그냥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선제적으로 책임의 무게를 알고 갔으면 좋겠고, 지금 나이 때 성관계 선생님은 좀 적절하진 않다고 좀 본다. 미안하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솔직히 단호하게 얘기할 때는 좀 하는 편입니다.